자, 오늘은 제1 코사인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사인 법칙을 했는데 우리가 사인 법칙과 제1 코사인 법칙 그리고 제2 코사인 법칙에서 세 개의 삼각함수 관련된 공식을 외워야 돼요. 자, 제1 코사인 법칙은 코사인 1 법칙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뭐 코사인 1 공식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자, 삼각형 세 변 중에 한 변을 다른 변 BC 그리고 다른 각, 그죠? B하고 C 이거의 코사인 값의 곱으로 엇갈려 곱해가지고 더하면 한 변의 길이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셋 중에서 하나만 알면 나머지 두 개는 여기서 사실은 변하고 각만 바꾸면 되는 거예요. 서로 돌아가면서. 그러니까 뭐 따로 외울 필요가 없죠. 하나만 제대로 이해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뭐 증명하기도 쉬워요. 사인 법칙보다 훨씬 쉽습니다. 어떤 거냐면 뭐 첫 번째 걸 한번 우리가 예로 들어볼게요. 여기 지금 삼각형이 ABC가 있으면 꼭지점 A에서 대변 small a에다가 수선을 내립니다. 그 수선의 발을 우리가 H라고 합시다. 그러면 BH를 우리가 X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HC를 Y라고 해봅시다. 즉 small a를 X와 Y 두 개로 갈른 거죠. 왜 이렇게 하냐면 요 직각삼각형이 두 개가 생기잖아요. 지금 수선을 내려서. 그럼 이 왼쪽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코사인 B를 뭐라고 할 수 있냐? C분의 X라고 할 수 있다는 거지. 그죠? 그 다음에 요 오른쪽에 있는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코사인 C가 뭡니까? B분의 Y라고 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여기다 양변에 C를 곱해서 C 코사인 B를 우리가 X, 여기는 뭐가 돼요? B 코사인 C가 Y와 같다. 이런 식으로 변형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X하고 Y의 합이 바로 뭡니까? 두 개를 더하면 이게 바로 A거든. 그죠? 그래서 그걸 다시 쓴 거예요. 자, A는 X 플러스 Y인데 X는 C 코사인 B로 나타낼 수 있고 Y는 B 코사인 C로 나타낼 수 있지 않냐. 두 개를 더해서 A가 된다. 이것이 첫 번째 공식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세 번째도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만약에 여기가 B다. 그러면 여기는 나머지는 A하고 C니까 A, 그 다음에 코사인, 요거는 이제 요거랑 반대인 거 C하고 그 다음에는 C 코사인 A 이렇게 되겠죠. 뭐 C도 마찬가지로 쓸 수 있겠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우리가 좀 외워둘 필요가 있는데, 자, 사실은 이 코사인 1 법칙, 제1 코사인 법칙이라고 하는 거는 그렇게 많이 쓰이질 않아요. 왜 많이 쓰이질 않느냐?
이렇잖아요. 이거 하나 구하기 위해서 지금 알아야 되는 게 뭐 나머지 변 두 개, 나머지 각 두 개, 코사인 값 다 알아야 됩니다. 이거 하나를 알기 위해서 나머지를 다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죠. 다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쓰임새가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2 코사인 법칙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는 이걸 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2 코사인 법칙은 굉장히 쓰임새가 많거든. 보면 압니다. 그래서 우선 1법칙을 좀 알아둘 필요가 있다. 그리고 수선 내려서 직각삼각형 두 개 만들어가지고 증명하는 이것도 여러분이 쉽게 생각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밑에 예를 한번 보죠. 삼각형이 이제 하나 있는데 둔각 삼각형처럼 보이죠? 지금 변의 길이가 다 나와 있고요. 여기서 이제 small a의 길이를 구해라 하는 건데 지금 보면 변 BC 그리고 각 BC가 다 나와 있죠. 그래서 이 공식 그대로 적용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A가 얼마냐? C 코사인 B. 코사인 B가 얼마냐? 코사인 30도. 코사인 30도는 얼마입니까? 2분의 루트 3이죠. 그 다음에 플러스 이쪽 B 곱하기 코사인 C. 코사인 C는 2분의 루트 2죠. 자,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요거 약분되고 루트 6, 요거 지워지고 플러스 루트 2다. 그래서 요 길이를 구할 수가 있다. 뭐 이런 건데 사실은 이거 우리가 코사인 1법칙을 몰라도 알 수 있죠. 이런 특수한 삼각형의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얘가 2니까 1대 1대 루트 2에서 얘가 루트 2고 얘가 루트 2다. 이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삼각형에서 1대 2대 루트 3이잖아요. 그죠? 이거 루트 3배니까 이거다. 그래서 루트 6 플러스 루트 2네. 이거 뭐 금방 알 수 있는 거죠. 사실 이런 이유 때문에 코사인 1법칙이 별로 실제로 문제 풀이에는 별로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려서 금방 피타고라스의 정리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정보가 주어져 있으면, 그러나 어쨌든 이런 식이 성립한다는 걸 좀 알아야 되겠죠. 자, 그 이제 밑에 가보면 다음 페이지에 이제 샘 보충에 보면 지금 제1 코사인 법칙의 증명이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첫 번째 거는 내가 좀 전에 선생님이 설명을 했어요. 그죠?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이제 직각삼각형과 둔각삼각형의 경우에도 이거를 이제 활용할 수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언제 쓰이냐? 코사인 법칙은, 1법칙은 두 변의 길이와 두 내각의 크기가 다 주어지면 그때 이용할 수 있다 하는 건데, 사실은 그런 정도 상황이면 우리가 일단 수선 그어가지고 뭐 충분히 요 A 길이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꼭 공식대로 외워서 써야만 하는 것은 아니다. 뭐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는 한번 꼭 읽어보시고요. 자, 이어서 바로 코사인 2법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요게 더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로 우리가 하는 거는 이제 제2 코사인 법칙인데, 코사인 2공식이라고도 하고, 이게 어떤 거냐면 그 삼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의 제곱은 다른 두 변의 제곱의 합에다가 이것을 뺀 것과 같다 하는 겁니다. 자, 이게 왜 이렇게 되는가 그걸 좀 먼저 알아야 되는데요. 먼저 요거를 한번 증명을 먼저 해볼게요. 이거는 우리가 코사인 1법칙 위에서 배운 게 하나 있었죠. 그걸 한번 먼저 써볼게요. A를 어떻게 나타낸다고? B 코사인 C와 C 코사인 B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B하고 C도 마찬가지로 쓸 수 있다 그랬죠. 자, 코사인 2법칙은 코사인 1법칙을 가지고 우리가 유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코사인 A. 자, 얘는 B하고 A니까 B 코사인 A, 그 다음에 A 코사인 B다. 자, 이렇게 써놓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세 식에다가 왼쪽에 있는 거 이거랑 똑같이 좌우에 이걸 곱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는 a 제곱이 되고 여기는 ab 코사인 c, 얘는 ca 코사인 b가 되고 얘는 b를 양변에 똑같이 곱해요. 그러면 요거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죠. 순서를 좀. 자, 그다음에 양변에 c를 곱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 가만히 보면은 이제 코사인 부분이 똑같은 것들이 좀 생깁니다. 똑같은 것들이 생겨요. 예를 들어서 AB 코사인 C 어디 있습니까? AB 코사인 C 한번 찾아보세요. 여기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두 식을 뺀단 말이에요. 두 식을 빼. 두 식을 빼버리면 여기 하나가 지워지면서 어떻게 되죠? 좌변은 a제곱 빼기 b제곱은 여기 이제 지워지면서 이게 어떻게 됩니까? CA 코사인 B 마이너스 요 순서 뭐 ABC 순서대로 씁시다. 알파벳 순서대로 BC 코사인 A. 자, 이렇게 되죠. 자, 이 상태에서 가만히 보면은 나머지 한 식하고 여기 그 BC 코사인 A, 그죠? BC 코사인 A 똑같고 CA 코사인 B, CA 코사인 B 똑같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식을 더하거나 빼면은 이 코사인 부분이 하나가 지워집니다. 더할까요? 뺄까요? 뭘 해도 상관없습니다. 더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 두 식을 더하게 되면 요 부분이 지워지겠죠? BC 코사인 A가 지워집니다. 그죠? 그래서 좌변은 어떻게 되냐? 좌변은 왼쪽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되고 더한 거예요, 지금. 우변은 요거 요거 두 개가 똑같은 게 되니까 2CA 코사인 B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C하고 A하고 여기 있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CA를 한쪽으로 몰자. 여기 A하고 C 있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B제곱인데 얘는 우변으로 넘겨. 얘를 좌변으로 넘기고 그래서 마이너스 2 B제곱이 아니지. 잘못 썼습니다. B제곱을 넘겼으니까 여기 C제곱이 남아있겠죠? C제곱 그 다음에 2CA 코사인 B 이것이 B제곱이다. 자, 어떤 공식이 됐습니까? 두 번째 게 나왔죠? 두 번째 게. 자, 여기서 두 식을 좀 더 했는데 빼면 어떻게 되냐면 빼면은 얘가 없어지고 얘가 두 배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이제 뭐가 되냐면 첫 번째 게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짝짓느냐에 따라서 사실 이 1, 2, 3번 중에 어느 게 나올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 이거 의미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거 의미를 잘 생각해 봐. 지금 두 번째 공식이 유도가 됐는데 그걸 가지고 얘기하자면 B라고 하는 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에다가 두 배의 요 변들, 자, B를 구하는 데 있어서 B가 전혀 그러니까 코사인 B가 전혀 쓰이지 않은 게 아니라 하나가 한 번 있어요. 한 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이렇게 외우면 돼요. 변 B의 길이를 구하는데 나머지 변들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 두 변의 사이각인 거죠. 즉 요거의 대각입니다. 자, 복잡해 보이지만은 이게 코사인 1법칙보다 훨씬 유용한 게 뭐냐면, 예를 들어 삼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내가 이 변의 길이를 구하고 싶다 이거야. 얘가 예를 들어서 B라 그래요. 그럼 우리가 나머지 두 변과 그 사이각을 알면 얘를 구할 수 있다는 뜻이 돼. 그죠? 세 가지 요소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요 나머지 두 변과 사이각을 가지고 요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 이 뜻이 된다고. 여기서 재밌는 게 또 뭐냐면 만약에 요 사이각이 90도잖아요. 하필이면. 그럼 이게 바로 뭐가 되냐면 요 삼각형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얘를 구하는 게 되겠죠? 우리가 뭘 알고? 얘하고 얘를 알고. 이거 뭐야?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야. 그래서 이게 90도일 때는 말이죠. 예를 들어서 얘가 90도면은 이게 코사인 90이 0이잖아요. 그래서 싹 다 없어집니다. 얘가 만약에 싹 다 없어져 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얘가 없어져 버리면 바로 b제곱은 a제곱 플러스 c제곱이다 라는 피타고라스 정리가 나온다는 거죠. 자, 그러면 뭐냐? 피타고라스의 정리는 이 직각 삼각형, 즉 요 각이 직각일 때 빗변의 길이를 구하는 거였는데 이 코사인 2법칙은 뭐야? 이게 직각이 아니라 어떤 각이더라도 이 각의 대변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두 변과 요 사이각을 가지고 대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 이렇게 결론 지을 수가 있는 거예요. 뭐냐면 제2 코사인 법칙 중에서 여기서 이 코사인 값이 0이 되는, 즉 이게 90도가 되는 그 경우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었던 피타고라스의 정리다. 이렇게 정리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일반화시킨 것, 다른 각에 대해서 일반화시킨 것이 제2 코사인 법칙이다라는 말도 맞는 말이네요. 되겠습니까? 자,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좀 외우기가 쉽겠죠. 예를 들어서 내가 C제곱을 구하고 싶어. 그럼 뭐가 필요해? C가 아닌 나머지 두 개, A제곱, B제곱 필요하고, 그 다음에 뺀다. 뭘 빼? 두 배의 요 변 두 개 가져오고, 그 다음에 코사인 요 각. 응? 코사인 각은 AB가 아니라 요 사이각이니까, 그죠? AB의 사이각은 C죠. 코사인 C. 금방 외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외우기 힘들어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조금 변형하면 되는 거니까 외우기가 굉장히 쉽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2 코사인 법칙은 뭐다? 정리하면 두 변과 그 사이각을 할 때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그런 공식이다. 코사인 1법칙보다 훨씬 유용합니다. 제2 코사인 법칙이 훨씬 제1 코사인 법칙보다 유용하고 사실 제1 코사인 법칙을 변형해서 나온 거죠. 되겠습니까? 자, 요것만 해도 중요한데 사실은 또 다른 측면에서 우리가 하나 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제2 코사인 법칙의 변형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게 뭡니까? 자, 지금 말이죠. 내가 요식 하나를 가지고 예를 들어 볼게요. 위에 썼던 거. 요거를 코사인만 남기고 나머지를 다 옮겨 볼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지금 마이너스인데 요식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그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마이너스 2ab 코사인 c다. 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그럼 양변에 똑같이 마이너스 1을 일단 곱하고, 그러면 반대로 되겠죠? 그 다음에 2ab로 나눠버리면 코사인 c가 뭐가 됩니까? 2ab분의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또 굉장히 아주 유용한 거예요. 이게 굉장히 유용합니다. 사실 제2 코사인 법칙 자체보다 이 코사인 법칙 변형이 더 유용한 경우도 많습니다. 바로 뭐냐면 우리가 코사인 값을 알고자 할 때, 그 어떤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을 알고자 할 때, 혹은 이 각 자체를 알고자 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이 각의 코사인을 안다는 것은 이 각을 안다는 얘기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사실은. 그래서 이 어느 한 각을 구할 때 이 왼쪽에 있는 거 보세요. 변들로만 구성되어 있죠. 세 변의 길이를 가지고 조합을 해서 계산을 하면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다는 엄청난 결과가 나온 거죠. 다시 뭐라고? 각의 크기를 구하는데 변의 길이만 가지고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된다는 거야. 이 코사인 법칙을 변형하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입니다. 코사인 법칙, 제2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우리가 변들로 각을 구할 수 있다.
자, 요거 외우기 좀 어려울 것 같죠? 자, 외우기 어려우면 코사인 2법칙 써놓고 변형해서 이렇게 해도 되고 또 이런 거예요. 자, 지금 세 개가 있는데 내가 지금 세 번째 것만 얘기했는데 첫 번째, 두 번째도 외우기가 쉽다는 거지. 왜냐면 그래서 내가 각 A에 대한 걸 구하고 싶어. 그러면 A에 대한 걸 구하려면 어떻게 돼? B제곱, C제곱이 일단 와. 이거 A에 맞으면 이 각에 이제 각을 가지고 있는 두 변 있죠. 이 A라는 각은 B와 C의 끼인 각 아닙니까? 그래서 B하고 C가 오고 그 다음에 요거 똑같은 거는 한번 빼주고 그 다음에 밑에는 뭐야? EBC 요거는 요 두 변 그대로 오고. 자, 다시 해볼까요? B를 가지고 보자. 코사인 B를 구하고 싶어? 그럼 뭐가 일단 먼저 와? A제곱, C제곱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뭐야? A제곱, C제곱에 이 아닌 나머지 요거랑 똑같은 거? 그거는 한번 빼주고 그 다음에 분모는 뭐가 와? 요거 두 개를 제곱하지 않은 곱을 해주고. 되겠습니까? 요런 요령으로 외우면 이게 뭐 헷갈리지 않고 외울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헷갈리면은 코사인 2법칙 써놓고선 이렇게 변형해보면 금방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꼭 외워야 됩니다. 꼭 외워야 돼요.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예를 들어서 C가 만약에 90도다. 그럼 어떻게 될까? 그럼 얘 0 되겠지? 얘가 0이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야? 얘가 0이라는 얘기죠. 얘가 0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야? C제곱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는 얘기지. 여기서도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우리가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죠. 되겠습니까? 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 어떤 때 쓰인다? 제2 코사인 법칙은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을 알 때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구하는 데 쓰일 수도 있고, 또는 세 변의 길이가 다 주어져 있을 때 어느 한 각의 크기, 정확히 얘기하면 그 한 각의 코사인 값을 구하는 데 쓰일 수도 있다. 그래서 활용도가 되게 높습니다. 사인 법칙, 코사인 1법칙, 코사인 2법칙 중에서 코사인 2법칙이 제일 우리가 활용도가 높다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되겠습니까? 자, 간단한 예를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책에도 나와 있는 예제예요. 자, 어떤 둔각 삼각형이 하나 주어져 있죠. 그리고 세 변의 길이가 다 주어져 있습니다. 3, 5, 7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고 요 한 각의 크기를 지금 우리가 구하고 싶다. 그럼 코사인 2법칙 변형에 의해서 자, 코사인 A가 뭐냐? A를 바로 구할 수는 없고 코사인부터 먼저 구해야 된다면, 그러면 코사인 A는 자, 끼어 있는 거 두 개, 얘를 가지고 이 각을 가지고 있는 두 개 어떻게? 5의 제곱 플러스 3의 제곱 한다면 어떻게 한다고? 요거의 반대편에 있는 거 마이너스 7의 제곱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분모에는 요거 두 개, 두 개, 두 배의 5 곱하기 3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5, 5, 25 플러스 3, 3은 9 마이너스 7, 7에 49.
자, 그 다음에 얘는 뭐야? 2, 5, 3이니까 30이죠. 30. 이건 사실 계산 안 하고 그냥 요 형태로 가져가는 게 더 좋긴 한데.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되냐? 9 빼기 49 하면 요건 이제 마이너스 40이고요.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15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자, 코사인 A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그럼 뭐야? 이 코사인은 두 가지 중에 하나죠. 그죠? 120도이거나 아니면 뭡니까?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 있거나, 그죠? 아니면 여기 있을 때예요. 그러니까 180에서 말하자면 60을 빼거나 아니면 60을 더하는 거. 그러니까 A가 우리가 몇 도라고 할 수 있냐면 120도 아니면 240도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데 240도일 리가 없다는 거예요. 왜? 왜 그렇습니까? 당연히 삼각형의 한 각이 180도보다 클 수가 없죠. 아무리 커봤자. 그래서 각 A가 120도다. 코사인 값을 가지고 우리가 A를 역으로 구할 수가 있으니까, 그죠? 요 각의 크기가 120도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뭐 호도법으로 쓰면은 3분의 2파이 뭐 이렇게 써도 되겠죠. 120도라고 쓰고 써도 되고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된다는 걸 한번 보여줬고요. 자, 여기까지 세 가지 공식 여러분이 공부를 했습니다. 밑에 있는 그 개념 확인 코너 문제 다 풀어보시고 난 다음에 맞춰보고 확인이 다 되면 그 다음에 이제 필수 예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